자, 여러분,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오늘 한번 배달을 갔다 오겠습니다. 배달하는 모습 잠깐 보실까요? 자, 집에서 한번 먼저 콜을 잡고요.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있나 모르겠네요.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다들 아마 가족들과 밖에서 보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콜을 기다리고 있는데 콜이 없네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콜이 안 잡히네요. 아, 오늘 심각하네요. 오랜만에 나가려고 했는데. 역시 강동구 콜이 안 잡힙니다, 지금. 아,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오늘 콜이 너무 없네요. 아무래도 다들 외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집에서 뭘 시켜 드시진 않을 것 같고, 아마 내일은 많이 시켜 드시겠죠? 내일이 크리스마스니까. 게다가 일요일이고. 신규 배달이 한 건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어디야? KS4 디오맨 1-3게이트? 맥도날드? 아, 이거 씨, 맥도날드 이거 뭐지? 16만 2천원? 아, 씨. 16만 2천원 이거 엄청 많은 건데 거절하겠습니다.
너무 많은데 뭐 어떻게 하는지 전 잘 몰라가지고 16만 2천원이면은 저걸 어떻게 다 들고 다녀요. 게다가 올림픽공원인데. 그래서 거절했습니다. 네, 두 번째 콜이 들어왔네요. 네, 여기 중앙보훈병원 4층 진단검사의학과? 와, 씨, 여기 완전 끝인데. 다시 돌아오는 콜이 또 없을 것 같은데, 여기는. 우선 한번 가보겠습니다. 배차 수락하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덮밥이네요. 5,660원이네요. 예, 콜 잡았습니다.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이 많이 왔었네요. 지금 제 오토바이가 완전 꽁꽁 얼어 있을 것 같은데 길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 벌써 골목골목에 빙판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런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진짜. 어우, 미끄러워. 어우, 씨. 와, 장난 아니네. 바로 미끄러지겠는데, 이런 데는. 와, 오랜만에 나왔는데 지금 오늘 배달 힘들 것 같은데요, 많이. 이런 데가 너무 많을 경우에는 슬립할 경우도 많고. 와, 장난 아닌데, 지금. 배달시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네, 배민원. 수고하세요. 아, 홍콩 다 얼었다, 씨. 홍콩 다 얼었네요. 아, 춥다.
전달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도착해서 음식을 챙겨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4층에 도착을 했는데, 아니요, 지금 올라왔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어디로 가야 되나? 진당원. 네, 엘리베이터 내렸어요, 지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드디어 하나 배달을 마쳤습니다. 예, 두 번째 픽업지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픽업지에 도착했습니다. 엘리펀트 커피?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예, 예. 예, 요거 맞네요. 가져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잠시만요. 픽업을 하자마자 또 콜이 들어왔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따, 멀다. 이게 5,400원이야? 아, 이거 진짜. 바로 거절. 잘 넣고. 예, 두 번째 픽업했습니다. 아, 또 중앙병원 현관 받으러 나갈게요. 카페반 무스타? 어디야, 여기 또. 우선 수락했습니다. 예, 전달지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여기도 얼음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런데 잘못 걸리면은 정말 죽습니다. 죽어 아주 그냥. 슬립이 장난 아니죠. 이런데 바로 그냥 쓰러지는 겁니다. 바로 그냥 넘어져요. 자, 아파트에 도착을 했고요. 우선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예, 맛있게 드세요. 예.
아, 고객이 그래도 앞까지 나와서 기다려주네요. 너무 좋습니다. 이런 고객 만나면은 우선은 기본 예의가 된 것 같아가지고 저를 존중해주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좋은 거죠. 배달하다 보면은 별의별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근데 이렇게 상대방을 배려해 줄 줄 알고 또 존중해 줄 줄 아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아예 벨을 몇 번 눌러도 대답 없다가 나중에 놓고 가세요 하면서 짜증내는 사람도 있고요. 그럴 때마다 좀 힘들죠. 다시 중앙보훈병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직원분이 여기 좀 잠깐 맡겨달라고 그랬거든요. 네, 제가 사진 좀 찍을게요. 예. 이렇게 촬영을 해서 보내주고 가겠습니다. 전달 완료! 이렇게 세 번째 배달이 끝났네요. 세 번째 배달인가? 네, 세 번째 배달이 끝났습니다. 자, 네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맥도날드에 픽업하러 왔습니다, 지금. 예, 안녕하세요. 0115 맞아요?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네. 아따, 픽업을 잘 했고요. 이것도 위험한데? 약간? 살짝 위험해. 콜이 들어왔네요, 지금 또. 네, 거절할게요. 너무 멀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11호 라인이네요. 아이고, 두 개나 돼가지고 큰일 났네. 한 손에 들고, 또 한 손에 들고. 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911호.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예, 911호 대면 배달이네요. 대면 배달.
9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911호. 크리스마스 저녁은, 아, 참, 크리스마스 이브의 저녁은. 예, 안녕하세요. 예, 잠시만요. 한 개 더 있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예. 드디어 배달을 마쳤습니다. 자, 다음 픽업지로 가겠습니다. 아, 날씨가 점점 어두워지는데요. 아, 이런 빙판길이 곳곳에 숨어 있어가지고, 아, 어두워지니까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배달을 마지막으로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지금 들어가는 것도 지금 문제네요. 어우, 이씨, 어우, 깜짝 놀랐네. 진짜 미끄럽다, 여기. 아, 큰일 났네. 바로 이 집인데 지금 잘 보이지도 않죠, 지금 어두워가지고. 이 배달을 마지막으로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민이요?
저 배민원이요.
예, 조금 앉아 계실래요? 너무 빨리 오셨네.
제가 좀 빨리 왔어요.
<laughs> 예, 예.
바로 앞에 있는 건 다 먹어가지고.
아, 예, 의자 앉아 계세요?
예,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네네.
예.
저희가 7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 예, 괜찮습니다. 천천히, 예, 천천히 해주셔도 됩니다. 예. 작년에는 배달이 엄청 많았다고 얘기 들었는데, 얘기만 들었어요, 작년에.
뭐라고요?
아, 작년에는 크리스마스 날 배달 엄청 많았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네. 네네, 많았어요.
아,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연말하고 크리스마스하고 이럴 때는 주문이 좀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예, 예. 그죠. 아, 근데 골목길이 지금 빙판길이 좀 많아가지고.
예. 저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그게 제일 위험하죠. 예.
예, 그래가지고, 브레이크 함부로 못 잡겠어요. 그냥 천천히 잡아야지.
특히 철호동 막 이렇게 고바위 있는데 눈 제대로 안 치워진 데는 진짜 저희는 차로 해가지고 그나마 예.
예, 다 얼어가지고. 아, 차로 하시는구나. 그렇죠.
이게 눈 오면은 비보다도 눈이 제일 문제더라고요.
비죠.
예. 더군다나 이렇게 녹은 상태에서 얼어 있으면 맨질맨질하니까 딱 올라타면 그냥 미끄러지잖아요.
예, 맞아요.
그게 제일 위험한 것 같아요. 잘했습니다.
아, 예.
문 앞에 벨이네요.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확인하고 가져갈게요.
아니, 저희 주소 없어요.
아니, 죄송해요. 이거 배민 번호 없어요? 아, 그것도 없네?
네네네, 저희 없어요.
아, 예.
그냥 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드디어 마지막 콜을 잡아서 가겠습니다. 아까 그냥 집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집까지 너무 멀어가지고 집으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배달지가 저희 집 바로 근처예요. 아마 걸어서 아마 2, 3분 정도 되는 그런 곳인데. 아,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다치지가 않네. 이런 씨. 자, 마지막 배달을 가도록 하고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배달입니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아, 또 길이 미끄러운 것 같은데 여기. 예, 202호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자, 여기가 불이 켜진 거 보니까 202호가 맞네요. 이거 문 앞에 놓고, 자, 사진을 찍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사진을 찍고 벨을 누르고 가겠습니다. 예, 전달 완료입니다. 여기가 크리스마스 집으로 들어가고 소주 두 병. 배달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씨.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오늘은 좀 쉬겠습니다. 오늘 배달 많이 못했고요. 예, 그냥 오늘 밥값 벌어왔습니다. 밥값 벌었으면 됐죠 뭐. 그리고 오늘 이따가 아는 형님이 맛있는 거 사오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소주하고 맥주만 좀 사왔습니다. 저희 집에서 이따가 같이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려고 합니다. 네, 오셨습니까? 아유, 아유, 추우시죠?
추워.
아유, 오늘
어우, 추워. 아, 또 유튜브 또, 아, 나 이 얼굴 다 팔리네.
<laughs> 문 잠그세요, 거기. 예. 아우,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사오셨네.
아유.
아우, 춥죠, 오늘. 보세요, 여기.
오, 이런 날씨에 배달을 하러 갔단 말이에요?
예. 저 오늘 배달 갔다가 많이 못했어요. 그냥 몇 건 하고.
야, 많이 샀네.
근데 날이 어두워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돌아왔죠. 야, 이게 치킨과 순대, 떡볶이 3종 세트인가요, 이게?
그렇죠. 최고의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 제대로 보내는데요.
그렇지. 크리스마스에 제대로지.
잠깐만요. 제가 맥주하고 소주 가져오겠습니다. 한잔 드시죠, 이제 드시죠. 예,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예.